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하박국 일 장 십칠 절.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오늘 기도 가운데 신기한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한 둥근 대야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야에는 흙이 담겨져 있었는데 저는 모종삽으로 그 흙을 정확히 반으로 나누어 오른쪽과 왼쪽으로 갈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확하게 반으로 가르자 왼쪽은 빨간색으로 오른쪽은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촛불 하나를 들었는데 내가 촛불을 밝히자 왼쪽의 빨간색은 좋아했는데 촛불이 파란색 흙으로 옮겨붙어 불로 가득했고 그렇게 불로 가득하여 파란색은 고통과 공포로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장면이 무엇인가 하고 다시 보니 빨간색은 북한을 의미했고 파란색은 한국을 의미하여 한국의 온 땅이 불로 가득하며 북한은 기뻐하고 한국은 재앙으로 싫어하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반드시 한반도에 전쟁이 있을 것이며 이 전쟁에서 북한은 큰 타격을 받지 않지만 한국은 온통 불바다가 되듯이 큰 타격을 받게 됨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확증해 주셨는데 저는 한 계곡을 보았고 그 계곡에 골짜기가 있어 건너가기가 불편해 내가 나무 하나를 놓아 외나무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그 길을 건너갈 수 있게 되어 왼쪽에 있는 사람들은 좋아했는데 그 사람들이 내 눈에 북한 사람들처럼 보였고 그 북한 주민들은 모두가 착한 어린아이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른쪽에서 파란색 화물차가 다가오는 것을 보았는데 이 화물차가 황당하게도 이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리가 외나무 다리였기에 건너려다가 뒤집혔고 계곡에 굴러떨어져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내게 원망하며 이르기를 사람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네가 다리를 놓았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라 나는 다리만 놓았을 뿐 그들이 건너지 못할 길을 건너다 죽었다 하고는 내게 책임이 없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저는 이미 한국의 멸망을 알았고 그 길이 위험함을 알려주었음에도 트럭이 건너다가 뒤집혀 사람들이 죽었듯이 한국이 알지 못하고 죽음의 길로 가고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거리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한 남성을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에게 이르기를 앞으로 우리에게 전쟁이 있고 이 전쟁으로 한국은 멸망을 당할 것이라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남성이 복음을 받고 두려워 떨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 그 아내에게도 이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나를 찾아와 따져 묻기를 왜 사람을 미혹시키느냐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이르기를 만약 정말 전쟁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하자 그녀가 이르기를 그럼 우리가 내기를 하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좋다. 그럼 오천만 원을 내기를 하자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그 돈이 큰 금액이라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정말 이 나라에 전쟁이 있는가 하고 두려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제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복음을 전해도 전혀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으며 전쟁도 알지 못하고 미혹이라 여기며 무시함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오천만 원의 의미도 앞으로 오 년을 의미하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북한에서 월남하여 남한에서 살아가는 젊은 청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한국에서 열심히 일해 저축했는데 그 돈이 전부 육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돈이 아이스크림처럼 녹아 흘러내렸고 그렇게 흘러내려 쓸모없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 탈북 청년이 이 모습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남한에 왔다가 오히려 죽게 되었다며 탈북한 것을 후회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육백만 원의 의미도 이천삼십일 년을 의미하며 그때의 한국의 전쟁으로 탈북자들의 삶이 녹아내릴 것이며 그들이 한국 멸망으로 크게 후회하게 될 뜻을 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 장면을 이어서 보여주셨는데 저는 이 탈북 청년이 전쟁으로 인하여 도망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탈출구로 향하는 모습이었는데 한 곳에 비상문이 있었고 그곳으로 들어가면 탈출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다음에 청년이 비상구 문을 열고 그곳으로 뛰어 들어갔는데 황당하게도 그 문 안쪽에는 계단도 엘리베이터도 없었고 오직 절벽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구라 여기고 뛰어들어간 탈북 청년은 그곳에서 떨어져 비참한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한국에 탈북한 주민들이 전쟁으로 큰 고난당함을 알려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앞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핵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북한에서 탈북하여 월남한 주민들이 한국의 멸망으로 큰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미혹이라 여기지 않기를 바라며 주한미군이 철수되고 미국에서 버락 오바마가 등장하는 것을 보면 그때라도 한국 멸망이 가까웠음을 알고 준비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한국의 멸망이 있음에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으며 특히나 탈북한 월북자들에게 큰 해가 있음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